자유의 전제 조건. 나의 합리적 선택은 내 이웃의 합리적 선택과 무관하다. 이는 그의 호흡과 육신이 나와 관련 없는 것에 마찬가지이다. 그럼에도 우리는 서로 협력하지만 저마다의 지배적 이성은 나름의 독자성을 갖는다. 그렇지 않다면 이웃의 악덕은 나에게 고통이 될 것이다. 신은 다른 사람이 내 불행을 지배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 당신이 팔을 휘두를 권리는 다른 사람의 코앞까지다 라는 격언은 자유국가의 토대가 되는 말이다. 즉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할 권리는 타인의 인체와 공간을 침해하지 않는 한에서 성립된다는 말이다. 이는 개인에게도 마찬가지로 적용된다. 여기에는 두 가지 중요한 전제가 필요하다. 첫째, 우리는 타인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는 선에서 자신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 둘째, 열린 마음으로 나와 타인의 동등한 권리를 인정해야 하는 것. 만약 타인의 선택이 나와 심각하게 불일치하는 경우에도 이런 태도를 유지할 수 있는가? 그들에게는 그들의 삶이, 나에게는 나의 삶이 있다는 것을 인정할 수 있는가? 그리고 타인에게 신경 쓰지 않으면서 오롯이 자신의 문제와 씨름할 수 있는가? 산책의 힘. 야외로 나가 정처 없이 산책하도록 하라. 신선한 공기와 깊은 숨만으로도 마음의 자양분이 될 수 있으니. 고대 로마는 악명 높게 소란스러운 도시였다. 그곳에서 평화와 고요를 찾기란 거의 불가능했다. 마차들의 소음, 행상인들의 호객소리, 대장장이들의 망치질, 하수시설에서 뿜어져 나오는 악취는 말할 것도 없었고 거리마다 폭력적인 소음이 가득했다. 이 때문에 철학자들은 머리를 식히고 신선한 공기를 마시기 위해 교외로 산책하러 나가곤 했다. 철학자들 뿐만 아니라 작가, 시인, 그리고 사색가들도 산책이 가져다주는 좋은 점을 얘기했다. 니체가 훗날 회고를 통해 산책에서 얻은 아이디어만큼 값진 것은 없었다 라고 말한 것도 같은 이유이다. 산책의 효과가 현대과학을 통해서 밝혀지고 있다. 산책은 기분전환을 유도하며 정서적 균형을 이루게 한다. 산책을 하면 뇌가 지속적인 자극을 받음으로써 창의성도 향상되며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졸의 수치를 떨어뜨려 스트레스 완화 효과도 있다. 몸과 마음의 활력을 가져다주고 골칫거리를 풀 수 있는 해법은 멀리 있지 않다.
가까운 야외로 나가 한나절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이기심과 이타심. 불공정한 인간은 신의 의지에 반하여 행동한다. 인간은 서로를 위해 이성적으로 행동하도록 창조되어 있다. 이것이 우주의 섭리이다. 합리적 인간은 참된 가치에 기반하여 서로의 이익을 지향하며 상대에게 결코 해를 끼치려 하지 않는다. 오직 자연적 본성이 파괴된 자들만이 신들 중에서도 최고의 신의 의지에 반하여 행동한다. 우리 인간의 본성에 반하는 범죄를 악랄하다고 표현한다. 또 인류애를 모독하는 행위를 보게 되면 우리가 사랑하는 모든 것이 파괴되는 느낌을 받는다. 우리는 종교, 교육관, 정치색, 계급, 성이 다름에도 불구하고 일체감을 도모할 수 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인간은 정의감으로 그 간극을 메운다. 남을 속이고 이익을 독점하려는 사람을 싫어하는 이유는 그 때문이다. 반대로 약자를 배려하고 세금과 기부금을 내고 자원봉사 활동을 하는 것도 마찬가지이다. 만약 우리에게 이 정의감이 사라진다면 사회는 지옥이 될 것이다. 이기심은 인간의 본성이다. 그러나 이타심 또한 인간의 본성이다. 인간이 다른 생물보다 우월하다면 그것은 이타심이 이기심을 적절하게 제어했기 때문이다. 이성의 일곱 가지 기능. 이성이 제대로 기능하려면 선택하고, 거절하고, 갈망하고, 혐오해야 할 때가 언제인지 알아야 하네. 또한 준비해야 하는, 나아가야 하는, 승인해야 하는 순간이 언제인지 알 수 있도록 훈련해야 하지. 그렇다면 이성의 정상적인 기능을 오염시키는 것은 무엇이겠는가? 바로 부도덕한 결정이라네. 이성은 아래와 같은 기능을 하기 위해 존재한다. 우리는 이성의 목적을 분명히 해야 하며 그 밖의 것들을 이성의 오염과 부패일 뿐이다. 선택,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택하라. 거절, 유혹을 거부하라. 갈망, 보다 나은 것을 열망하라. 혐오, 부정적인 것들, 해악을 끼치는 것들, 진실이 아닌 것들을 혐오하라. 준비, 앞으로 일어날 수 있는 일에 대비하라. 목적, 더 높은 자질로 이끄는 원칙들을 목적으로 삼아라.
승인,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 밖에 있는 것으로부터 자유주로, 자유로워져라. 그리고 후자를 수용하라. 자기 머리에 총을 겨누는 사람은 없다. 비자발적인 행동이나 타인의 강제가 있는 곳에 고귀함이란 없네. 모든 고귀한 행동은 자발적이라네. 기억하라. 우리는 올바른 행동을 하지 않을 수 있다. 이기적이고 무례하며 경악스럽고 편견에 사로잡힌 행동을 선택할 수도 있으며 해롭고 어리석은 범죄를 저지를 수도 있다. 하지만 이런 사고방식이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 그렇게 살아가는 삶은 무슨 의미가 있을까? 주어진 의무를 다하지 않는 것처럼 올바른 일을 하지 않는 수는 있다. 당신이 진정으로 그것을 원한다면 말이다. 생각이 삶을 물들인다. 인간의 마음은 어떤 생각을 자주 하느냐에 의해 그 모양을 갖춰간다. 인간의 영혼과 정신은 생각에 의해 착색되기 때문이다. 어떤 이의 얼굴을 보면 그 사람의 삶이 상상될 때가 있다. 한없이 맑고 평화로운 얼굴을 보면 그는 얼마나 평온하고 겸손한 삶을 살았을까 궁금해지고, 주름이 깊게 파이고 잔뜩 화가 난 것 같은 얼굴을 보면 그의 삶 자체가 갈등과 혼란과 고난으로 점철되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삶의 모든 것을 반영하는 것은 아니겠지만 얼굴은 그 사람의 삶에 대해 생각보다 많은 것을 알려준다. 인간의 마음도 마찬가지이다. 끊임없이 부정적인 생각을 한다면 마음속에서 마주치는 모든 것들이 부정적인 꼴을 하게 될 것이다. 옹졸하고 남 탓만을 하는 사람은 아무리 좋은 사람과 기회가 나타나도 여전히 좋지 않다고 여길 것이다. 넓은 아량과 긍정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은 삶의 모든 순간을 기회로 여기고 소중하게 생각할 것이다. 생각이 마음을 만들고 마음이 삶을 만든다. 생각하는 대로 마음에 물들이고 곧 우리의 삶도 같은 색으로 물이 든다. 비극을 마주하는 법. 불쾌한 소식이 자네에게 전해질 때면 그 소식이 자네의 합리적 선택과 관련이 없다는 것을 기억하게. 어느 누가 자네의 기대나 욕망이 잘못되었다는 소식을 전할 수 있겠는가? 그런 일은 일어날 수가 없네. 하지만 그들은 누군가 죽었다는 소식을 전할 수는 있다네. 그렇다 할지라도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비극을 목도한 친구가 우리에게 물어온다. 어떻게 생각해? 선의로 가득 찬 친구의 말에 우리는 이렇게 대답한다. 끔찍하다는 생각이 드는군. 실제 비극으로부터 고통을 겪는 당사자를 위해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은 없다. 세상이 전해오는 끔찍한 소식에 심란해지는 것은 인간으로서 당연한 일이다. 이런 경우 스토아 철학자의 반응은 개의치 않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두지 않는 것이었다. 무의미한 동정심이란 없다. 하지만 대부분의 동정심은 마음의 평정을 깬 대가이다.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에게 실질적으로 무언가를 할 수 있다면 해야 한다. 그런 경우에만 불쾌한 소식은 합리적 선택과 연관성이 생긴다. 끔찍해. 이렇게 감정을 과장되게 드러내는 것만이 관여할 수 있는 전부라면 우리는 자신의 삶으로 다시 돌아와야 한다. 무릎 꿇지 말고 일어서라. 인간은 전지전능한 신을 향해 온다네. 신이시여, 어떻게 해야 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이런 생각은 어리석다네. 이미 손에 쥐고 있지 않는가? 혹시 신이 우리에게 공정함을 주는 것을 잊었다고 생각하는가? 그렇다면 무릎 꿇고 앉아 코가 땅에 닿도록 다시 기도하게. 그렇게 하기 싫거든 콧물을 닦고 희생양을 찾는 짓을 그만두게. 세상은 불공평하다. 조작된 게임처럼 보인다. 누군가는 우리보다 늘 앞서간다. 또 누군가는 더 많은 재능과 부유한 환경 속에서 태어난다. 내가 짊어진 십자가는 언제나 타인의 것보다 더 고통스럽다. 세상에 대한 이런 생각이 진실에 더 가까워 보인다. 이에 대한 위로는 헛된 거짓말 같다. 하지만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이 도대체 왜 어떤 도움이 되는가? 우리에게는 두 가지 선택지가 있다. 왜 이렇게 고통스러운가에 집중하면서 누군가 우리를 구원해 주기를 기다리는 것이다. 그렇지 않을 거라면 지금 주어진 조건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집중하면서 스스로를 구원해야 한다. 아우렐리우스는 인간적 의지의 권능이 있다며 이렇게 말했다. 스스로를 구원하기 위해 일어서라. 자신을 사랑한다면 할 수 있는 만큼 그렇게 하라.
운명보다 강한 영혼. 영혼은 어떤 운명보다 강하다네. 영혼은 선과 악, 어디로든지 자신을 스스로 이끌어가며 행복하거나 불행한 삶의 원인이 되기 때문이야. 소 카토는 넉넉한 돈이 있는데도 종종 맨발로 로마를 돌아다녔다. 그는 지나가는 사람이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 무심했다. 늘 좋은 음식을 먹을 수 있었음에도 간단하고 소박한 식사를 즐겼으며 여느 귀족과 달리 비가 오거나 폭염이 내리쬐는 날씨에도 아랑곳 없이 맨몸으로 돌아다녔다. 왜 그는 재력에 걸맞은 삶을 선택하지 않았을까? 카토는 자신을 강하고 회복력이 높은 영혼으로 단련하고자 했다. 특히 무심을 수련하는 것이 그의 목표였다. 세속적 욕망의 가치의 판단에서 자유롭고자 전선의 참호 속에서도 권모술수가 넘치는 원로원 정치 토론의 장에서도 자신만의 생활과 사고방식을 유지했다. 카토는 어떤 조건이나 어떤 불운이 닥쳐와도 자신을 준비하려 했다. 스토아 철학에서 말하는 무심이란 결코 즐거움 없는 삶을 뜻하지 않는다. 좋은 순간이 찾아와도 우리 곁에 오래 머물지 않음을, 나쁜 때가 와도 오래 머물지 않음을 아는 것이다. 그 속에 일희일비하지 않는 강인한 의지가 들어있다.